대한애국당 대변인 인지연입니다.
저래 시간 빨리 한단 말이야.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민중민주주의 체제 실현을 목적으로 하는 개헌에 반대한다. 문재인 씨 정권과 여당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조직적으로 부정하고 그들이 원하는 민중민주주의 사회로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국회 헌법개정특위 자문위원회가 마련한 헌법 개정안 초안의 내용은 좌편향의 개정안이 아니라 바로 체제 반역적 헌법 개정안입니다. 그 반역성의 핵심은 대한민국에서 자유가치를 말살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근간을 견고하게 지켜왔던 헌법 전문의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개정안에서는 삭제해버리고 있습니다. 대신 자유롭고 평등한 민주사회 실현으로 바꿀 것을 제안합니다. 자유가치는 단순한 수식어 취급해버리면서 민주사회, 즉 모두가 하향평등화되는 인민민주주의, 민중민주주의를 실현하려는 포석을 깐 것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 헌법 제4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통일에서 또한 자유를 삭제하였습니다. 즉 민주적 평화통일로 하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중심으로 하는 자유통일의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제거해버렸습니다. 다수결에 의해서 평화만이 강조되는 통일 원칙으로 바꾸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우리 헌법에서 자유가치를 말살시키려는 좌편향 반역적 시도는 시장 경제까지 제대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개정안 초안에서는 비정규직 제도를 없애고 정리해고를 원칙적으로 금지하며 노조의 경영권 침해 논란을 야기할 노동자의 사업운영 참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정안 초안에는 국가의 토지 불평등 방지 의무를 명시해서 사유재산제를 부정하겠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사회주의 민중민주주의로 가겠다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이런 개헌 초안을 내놓은 개헌특위의 경제재정분과 구성은 6명 중 4명이 좌편향 인사였다는 데에 심각성이 있습니다. 게다가 비겁하고 힘없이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이 야권을 대표하면서 이런 중차대한 사안에 무관심으로 일관한 결과가 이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정치체제와 시장경제체제 양축을 근간부터 뒤흔드는 이 헌법 개정 초안은 체제 전복적이며 반자유민주주의, 반시장경제의 민중민주주의로 역행하려는 반역 시도와 같습니다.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건국 이래 70주년을 맞이하는 새해 대한애국당은 반역적 개헌 시도를 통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에 대한민국을 뒤엎으려는 세력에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자유가치를 죽여버리려는 개헌 시도에 대해 대한애국당은 분연히 일어나 반개헌 투쟁에 사력을 다할 것입니다. 자유를 숨쉬듯이 당연하게 누려온 대한민국 국민들께 호소합니다. 자유를 말살시키는 개헌 시도가 현실로 되어버리는 순간 이 자유대한민국도 거대 수용소 북한 정권과 같이 되는 것이며 우리 대한민국 국민도 인민민주주의 국가의 노예와 같이 될 것입니다. 대한애국당은 거짓 촛불 세력이 대한민국이 그동안 피땀으로 지켜온 정체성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것은 바로 대통령 탄핵의 명백한 사유가 됨을 천명합니다. 반역 개헌에 대한 거국적 투쟁에 애국 국민이 전력을 다해 동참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다음 논평입니다. 김정은의 위장 평화 계산대로 움직이는 문재인 정부를 규탄한다. 북한 김정은의 일일 신년사에 대해 문재인 씨의 청와대는 김정은이 평창올림픽 대표단 파견 용의를 밝히고 남북 당국 간 만남을 제의한 것에 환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김정은의 신년사가 나오자마자 환영으로 화답하는 문재인 정부의 반응은 예상대로입니다. 김정은 신년사는 한마디로 대한민국 내부의 남남 균열을 야기시키고 한미 동맹이 약화되는 것, 즉 파탄 나기를 목적하였습니다. 국제사회가 대북 제재, 나아가 대북 경제 봉쇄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 이 시국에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만이 평창올림픽의 평화적 개최가 사상 최대의 중대사라 여기며 북한 김정은에 놀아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김정은의 장단을 맞춰주는 것인지 김정은 정권과 사전의 치밀한 각본에 의해 고도의 조종을 통한 조직적인 움직임인지 의혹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정은은 신년사에서 핵무력을 완성했다고 선언했습니다. 진위를 떠나 핵무장 일정의 마지막 단계에 왔음이 분명합니다.
북핵 문제는 국가안보, 즉 국민의 생명이 걸린 사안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국민의 생명, 그 생명줄인 한미동맹 모두 나몰라라 하며 평창올림픽 개최를 명분으로 내세우면서 북한 정권과의 평화와 대화만 내세우고 있습니다. 바로 그 평화와 대화가 남북 경제협력이란 빌미로 김대중 정부 때 북한에 어마어마한 재원을 제공했고 그것이 이제 북한 핵 완성이 되어 대한민국 국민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신년사를 통해 던진 미끼를 이때다 하며 덜컥 삼키는 것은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일입니다. 문재인 씨 정부한테나 달콤해 보이는 대화와 만남의 제의가 한미동맹을 위태롭게 해서는 안 됩니다. 북핵이 우리 국민 생명과 국제사회 전체를 파괴하는 시간을 벌어주는 일은 절대로 안 됩니다. 대한애국당은 문재인 씨 정권이 북한 김정은의 말대로 움직여지는 현 상황을 강력하게 규탄하며 이럴수록 더욱 한미 동맹이 강화되어야 하고 대한민국 국민이 하나 되어야 함을 주창합니다. 2018년 1월 2일 대한애국당 대변인 인지연이었습니다.
워싱턴 DC 변호사답게. 문 대변인 수고 많으십니다.